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5월 5일 부활 제5주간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내려지기를 청합니다. 오늘 복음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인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요한복음 15장 5절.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가지들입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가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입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요한복음 15장 4절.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 우리가 당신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살 수 있고, 그래야 많은 열매도 맺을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것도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독서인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6절은 할례를 받는 문제로 인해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열리는 말씀입니다. 유다에서 어떤 사람들이 내려와 모세의 관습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형제들을 가르쳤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1차 선교 여행에 함께하고 있는 바오로와 바르나바 두 사람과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분쟁과 논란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 예루살렘에서 사도회의가 열립니다. 이 사도회의에서 베드로는 할례를 받는 문제로 곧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내일 독서 참조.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세례로, 미사로, 그리고 기도로, 말씀으로 붙어있는 가지들입니다.
하지만 이 영적 행위에 반드시 더해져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굳건한 믿음과 함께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영적인 행위로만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인가? 아니면 여기에 굳건한 믿음이 더해진 상태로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인가? 이것을 알려면 내게 불편함과 환난이 찾아왔을 때 나의 모습을 보면 됩니다. 만약 불편함과 환난 앞에서 무너지는 나의 모습이면 영적 행위로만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만약 불편함과 환난 앞에서 무너지지 않는 나의 모습이면 영적 행위에 굳건한 믿음이 더해진 가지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들은 부모로부터 떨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부모에게 꼭 붙어 있으려고 합니다. 어린이들이 부모에게 꼭 붙어 있듯이 우리도 굳건한 믿음과 삶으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는 가지가 됩시다. 아멘. 강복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